나는 그래서 너희가 하는 말이 무슨 아, 아, 어? 구원자님, 안녕하세요. 어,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잠드니까 몸이 편하지 않아요. 오늘은 왜 가운이 아니라 여기 아기 토끼들이랑 음, 밥 먹는 데까지 따라가 달라고? 그냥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. 온통 다 풀밭인데. 토끼는 원래 자기 둥지 근처의 풀을 천적한테 이 주위에 토끼굴이 있다는 걸 들킬까? 하... 걔네보다 아, 아야! 뒷발로 때리면 어떡해. 아파! 그래서 싸웠... 하... 구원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음, 제가 지켜주겠다고 했는데도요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가출할 거예요. 어디서 잘 거냐고요? 그냥 이 동산에서 자면 될 것 같은데요. 자리는 좀 불편하지만 구름 좀 깔면 괜찮아지겠죠. 여기는 모기가 참 많네요. 어?